이게 게걸무라고요, 이게? 이게 씨앗 받는 거예요?
씨앗을 받아갖고 기름을 짰어. 이제 기관지하고 폐에 좋고, 그 다음에 항암작용, 항염작용, 그 다음에 그다음에 간하고 당뇨에 좋다고 작년, 작년에 청기 누설 나왔어. 그래서 이제 막 이거 무.
아, 그러니까 이게 개골 무잖아요. 그 무지요, 무. 무 씨 갖고서는 기름을 만든다는 거잖아요.
예.
처음 들어보는데?
네이버 치면 나와요. 네이버 좀 보세요.
아, 쳐볼게요. 육묘 기간이 구십 일이래요.
육모가 구십 일이나 돼?
포트에서.
와, 얘는 되게 많죠?
거의 한 두 달 넘게 키웠을 거예요, 아마.
응? 그죠?
살아있네.
저기도 되게 많아요.
이야.
어, 나중에 이게
애기가 그래갖고 정식을 사월 이일 날 했네.
한, 한 달 좀 넘었네요?
그렇죠. 한 달 좀 넘었는데 잘 큰 거죠.
잘 컸네.
그러니까 얘가 이제 우리가 정식을 할 때는 포트판째로 토생수 내가 이렇게 큰 다라에다 해갖고 담가갖고 물이 뽀글뽀글 뽀글뽀글 이렇게 올라오면 이제 요 포트판 속에 물이 싹 다 들어간 거거든.
그쵸, 예.
예, 그때까지 푹 담갔다가 난 그냥 하루 종일 그것만 담갔지. 하루 종일 그거 담그고 이거 저 위에 거.
고생하셨네.
조금만 웃으시면서 다시 한번요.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얘들은 직파잖아, 직파.
아니, 사모님. 아니, 가수하시다가 어쩌다가 이렇게 농사를 짓게 됐어요.
글쎄다.
웃지 마세요.
어, 정식할 때 그렇게 하고 나서 그 이후에 나 추비로 그때 한번 그 살충제하고 이런 거, 그 무벌레 막 생기거든요. 파란 거 깔아먹는 거. 그때 이미 나는 토생수 싹 다 뿌렸어.
그러니까 들깨 기름 짜거나 참기름 짜거나 똑같이 짜는 거 아니에요, 얘도.
짜는데 들깨나 참깨만큼 수율이 안 나오고 일단은.
일단 양이 안 나오고.
그리고 예, 그 다음에 얘들 수확량 자체가 콩이 만약에 한 평에 뭐 일 킬로그램 이렇게 나온다면 얘는 오백 그램, 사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밖에 안.
반도 안 되네.
그렇지.
기가 막히다.
그러니까 수확량이 작고 수율도 낮, 그 낮고 기름을 짰을 때. 그러니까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지.
이게 없어서 못 파는 게걸무 씨앗 기름이에요.
개기름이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우와!
아, 게걸무 씨앗 기름.
아, 드시는 방법이 다 있네. 와, 좋은데요?
아, 잘 해놓으셨네. 우와.
이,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해갖고 제조 연월일 일월 십오일 날, 일월 십오일 날 그 촬영 온다 해갖고 내가 일월 십이일 날 짜놨는데,
예. 지금 만약에 고객들이 사시면은 일월 십이일 날 짠 기름을 사는 거네요?
이제 아니지, 우리 이제 계속 나가고 있으니까 이제 계속 짜지, 계속 새로 짜갖고
아, 짜고 바로 나가고 짜고 바로 나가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렇게 해서 나가요.
와, 진짜 신선한 기름이네.
요런 식으로 해갖고 백팔십 밀리리터.
아, 근데 이게 몇 밀리 안 되네.
백팔십 밀리리터요?
백팔십 밀리리터예요.
예. 근데 이제 우리는 백팔십 밀리리터 플러스 백팔십 밀리리터 두 병.
그러니까 이게 얼마예요, 가격이?
네.
두 병 해갖고 지금 상에 십만 원 넘게 팔리는데
그러면 사모님은 얼마에 파실 거예요?
구만 원.
오!
택배비 포함해서?
택배 포함.
오!
어?
좋아요.
졸랐어요. 저도 설레요.
아이 좋아라.
어, 얼굴이 좀 <laughs> 마르셨는데 몸은 찐 것 같아.
시끄럽고. 자, 저 이거 지금 세 병 따요, 세 병. 여기 원터치 캡으로 돼갖고, 어, 원터치 캡으로 돼 있어요.
아, 잘 돼 있네.
예. 이렇게 해서 따시면 되고,
잘했.
식용유 대신에 쓰는 거예요. 식용유 대신에.
어우, 냄새 좋아. 되게 고소해, 냄새가.
어, 오, 냄새가 색다른데?
두부 파시는 아줌마 같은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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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노랗다. 기름이 틀리네.
응.
전부 완벽해.
여기가 오메가쓰리, 오메가식스 뭐 이런 게 되게 많이 들었대. 성분 분석해 보면, 예, 쓰리, 오메가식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예, 이런 게 많이 들었다 하더라고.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 오메가식스.
윤택한 선택은 토생수.
게걸무 씨앗 기름은 오메가삼 지방산, 비타민 E, 아미노산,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이 중 오메가삼 지방산은 간에서 염증을 억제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비타민 E는 간세포의 손상을 예방하면서 간 기능을 정상화시키는 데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색깔 봐.
아, 새노란, 새노랗네.
와, 색깔 봐.
군침이 도네. 어우, 냄새.
두 개씩만 줘요. 이거 없어요.
불을 서시오!
계속, 계속 이거.
네.
뛰니까?
지금 반말한 거예요?
우와. 우와.
어때요?
어우, 뜨거워.
근데 아니 느끼
음.
아니, 뜨, 뜨거워.
느끼한 식용유에 무친 거하고 다르게 느끼한 게 하나도 없어요.
와.
뜨거운 게 끝이에요?
어우, 뜨거워. 답답하네, 진짜. 아, 한 입에 다 먹었잖아.
어때요?
음. 이거 확실한 거는 느끼한 게 하나도 없고 되게 고소해.
아주
어우, 완전 고소해.
아,
어우, 입안에 그냥 게걸무 향이 그냥 쫙 퍼졌어.
게걸무 향이 뭔데요?
어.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음.
일반 기름하고 차이점이 완전 틀려요?
어, 되게 깔끔해.
깔끔해요?
고소하고 깔끔하고. 어때요, 사모님?
고소하고 깔끔한 거 맞아요. 그 기름 그 느끼한 그런 맛은 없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네, 다른 거하고 다르게 기름이 느끼하지가 않아. 그냥 깔끔하고.
어, 네.
어, 먹으면 고소해. 음,
음.
음, 고소해, 고소해.
식용유에 느끼함이 없으니까 건강한 기름에다가 이렇게 하니까 두부 본연의 맛이 훨씬 더 살아나잖아요.
음, 어, 너무 깔끔해. 음, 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고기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
뻥!
네? 사모님, 두 개만 주세요, 빨리. 고기 두 개. 어. 아니에요, 그, 안 익은 게 좋아요. 너무 익혔다니까.
음, 어우, 맛있어.
아, 저는 고기 안 먹어요. 고기보다 두부가 맛있어. <laughs>
나가세요.
나가세요.